어서와, 신고는 처음이지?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효성이 지극한 심청이란 처자가 살았지요. 심청이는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려고 공양비 300석의 바다에 제물이 되어 인당수에 빠졌습니다. 딸 심청이가 바다에 빠져 제물이 되었다는 소식에 심학규는큰 슬픔에 빠졌어요 정아... 정아... <laughs> 이 소식을 들은 <laughs> 이웃마을 뺑덕어멈은 심학규의 재산이 탐이나 심학규에게 접근을 합니다 아이고 심씨 딸 소식은 들었슈 얼마나 슬프고슈 이제 지가 심씨의 눈이 떼주고싶구먼요 그렇게 심학규의 부인이 된 맹덕어멈은 심학규의 눈이 되기는 커녕 심학규의 모든 것을 빼앗아갔고 그것도 모자라 구걸까지 시켰습니다 놀면 뭐해요 화값을 해야지 빨리 시장 가서 구걸이라도 하란 말이요 그렇게 시장에서 구걸을 하던 심학규가 돌아왔습니다 나왔어요 그려 얼마 벌었시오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네 아유 이 화상아 맹덕어범은 돈을 못 벌어오는 심학교를 더 이상 필요 없다 여겨 욕하고 때리고 외딴 곳에 버렸습니다. 한편 바다의 재물이 되어 용궁에 오게 된 심청이는 용왕에게 이 모든 소식을 전해듣게 됩니다. 아버지! 심청아, 너는 장애인 학대 신고 번호도 모르느냐? 장애인 학대 신고 번호요? 빨리 1644-8295로 신고하거라. 심청이는 용왕의 말대로 1644-8295로 전화를 하게 됩니다. 네, 거기 장애인 권유 공호기관이죠. 장애인 학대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리하여 신고를 받고 출동한 포조는 땡덕어몸을 포박하여 관하로 끌고 가는데 왜 그래요? 내가 불쌍한 양반 먹여주고 재워줬구만요. 지한테 상을 줘도 시원찮은 판에 아이고 억울해요. 너는 심학규에게 신체적, 정서적 학대와 경제적 착취를 하였으며 또한 굶기고 길에 버리는 유기방임의 악행을 저질렀다. 당장 뺑둥어몸을 가혹하라! 장애인의 대답 장애인에 대하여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언어적, 성적폭력이나 가혹행위, 경제적 착취, 유기 또는 방임을 하는 것을 말한다. 장애인복지법 제2조 모두 들어라! 누구든지 장애인 학대를 알게 되면 1 6 4 4 8 2 9호로 신고하여 그렇게 제외한 심학교와 심천인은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장애인 학대 신고 1 6 4 4 8 2 9호 중앙장애인권익옹호기관 보건복지부가 함께합니다.